남친구 있어? 아, 이거 우리 지금까지 있는 사람들 다 남자친구 있는 사람만 마이크 문 열거든. 아, 있어 남자친구? 아, 또 내가 또 남자친구 있는 사람 싫어해가지고. 얘는 가만히 보면 예쁜데 잠깐 보면 못생겼단 말이야. 가만히 보고 있으면은 애가 예뻐. 아우, 너 가만히 무표정하면 예쁠 것 같은데. 무표정 시작. 무표정, 무표정, 무표정 모르냐? 그냥 가만히 무표정 하나, 둘, 셋. 무표 <laughs> 무표정! 무표정 몰라? 무표정? 마이크 그래 열어준다니까. <laughs> 잠깐만, 내가 미션을 하나 줘봐야겠다. 얘들아, 정말 밋밋한 곡. 그래, 이거는 살리기 힘들어. 이거는 살릴 수가 없을걸? 오! 와! 아기 상어는 못 살릴 거야. 우와! 우와! 타임 타임 타임. 반대로 한번 미션을 줘보자. 엄청 신나는 곡을 엄청 슬프게 할 만한 미션이 뭐가 있을까? 아, 베토벤 바이러스를 엄청 슬프게. 와. 우와! <laughs> 본인이 치고 싶은 거 있나요? 지금까지 내가 치고 싶은 것만 쳤는데. 와! 너 뒤에 옷걸이는 누구 옷이야? 초록색 옷 입어줘.
이거?
어, 그거 입어줘. 오, 개구리 같고 예뻐. 그거 같아요. 그거 그 프레시맨에 나오는 초록색 그거 용사. 블랙 위도우 포즈 알죠? 이거 한 번만 해줘요. 블랙 위도우 포즈 이거. 몰라요? 그러면은 캠들 쪼그려 앉아봐요. 앉아! 쪼그려 앉아. 아니, 쪼그려 앉으라고. 기대지 말고 쪼, 쪼그려 앉아. 담배 필 때 앉는 거 있잖아. 아니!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앉고 오른쪽 팔을 가랑이 사이에 딱 넣어.
아니 왜 웃는데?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어. 그렇지! 그리고 왼쪽 팔을 딱 대각선 방향 위로 올려. 그렇지! 그리고 한마디에 널 죽이러 왔다.
널, 죽-
아니, 아, 똑바로 하라고. 카메라 꼬라보고. 널 죽이러 왔다. 시작.
널 죽이러 왔다.
피카츄야, 우리 귀요미 피카츄 뭐 새로운 거 준비한 거 있어?
또 하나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어, 뭔데 뭔데 뭔데?
저 옆차기 옛날에 태권도 했었어.
그러면은 피카츄 하는 타이밍에 발을 쫙 뻗어줘.
헐.
헐, 시작.
아, 아,
<laughs> 아, 귀여워.
아, 아, 무서워요.
어, 괜찮아. 할 수 있어. 자, 시작.
피카츄. 네.
<laughs> 아유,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자, 일단 거실 먼저. 여기 거실인가요?
거, 네, 거실이요. 지금 좀 더럽긴 한데.
어우, 좀 더럽긴 하네요, 진짜. 야, 집 커요? 부엌, 부엌, 부엌으로 갑시다, 부엌으로.
아, 예, 예.
우와, 집 넓어요. 딱 봐도 넓어요. 야, 야, 인테리어 굉장히 잘 해놨다.
아, 여기도 베란다가 있어요.
어, 여기도 베란다가 있어요. 우와, 세탁기 저 겁나 좋은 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 그 다음 또 소개. 일 번 방, 좋아요. 이야, 저 침대 저거 등받이 되게 비싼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방, 이 번 방. 와, 집 되게 넓다. 집을 뛰어다녀. 와, 이 번 방이에요, 이거?
네, 이거 제 방이에요.
와, 이 번 방인데도 불구하고 침대가 안방에 있는 침대, 고급 침대 똑같아요, 지금.
방이고.
어, 이게 더 큰 거예요, 이 불효자식.
아, 이게 더 큰 거예요. 네.
어, 불효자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방.
<laughs> 네, 삼 번만, 삼 번만, 삼 번만야, 비켜, 동생아, 비켜라.
와, 엄청 뛰어다녀. 여기는 동생 방인가요?
여기 티비 한 개 더 있어요.
와, 동생 방에 티비가 하나 더 있다고요? 동생 한번 인터뷰 한번 해도 될까요?
인터뷰해.
안녕하세요, 동생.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집에서 가장 자랑할 만한 거 찾아주세요.
컨셉, 컨셉, 컨셉. 아, 자랑할까? 저 그 중국에서 태어났어요.
오? 你好吗?
你好，
你好，你你你吃饭了吗?
我是发啦。
오! 중국어로 자기소개 시작.
你好，我是李月正，我呢是我呢有弟弟，还妈妈，还爸爸有。
오, 잘한다. 나 중국어 욕 좀 알려줘요.
아무튼 입만 벌리면.
어, 욕은 몰라요. 좀 순수할 때쯤에 와가지고 어, 바보는 알아, 바보.
순수할 때쯤에 한국 와서 순수함이 이제 더러워졌어요?
네.
<laughs> 바보는 뭐예요?
뻔단.
뻔땅! 잘했어요?
네.
동생이랑 중국어 대화하는 거 보여줘. 빨리 빨리 뛰어가 뛰어가 뛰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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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어 대화.
왜?
싫대요.
에이, 해줘.
몰라.
아, 그냥 중국어를 해, 새끼야.
새끼야. 역시 순수할 때쯤 한국 와서 더러워진 게 맞네요.
죄송해요.
박대기 기자 뭔지 아는 사람 얘들아.
네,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시작!
오늘의 날씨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서울 시내에서 해가 많이 뜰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강원도 시내에는 마른 하늘에 많은 번개가 칠 것으로 예상하며 강원도 사람들은 무조건 집콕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전과 부산 그리고 전남에는 사십 도가 넘는 폭염이 발생하며 집에서는 최소 에어컨은 세 대 이상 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주도에는 마이너스 이십 도의 한파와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광주에는 거대한 쓰나미가 몰려오고 있으며 사람들은 삼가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삼가고인의 명분을.
지금까지 기상캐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박대기 기자!
네,
현재 날씨 많이 춥나요?
네, 지금 많이 춥습니다.
<laughs> 뭐 하고 싶은 말 있어?
네. 방송에서 하는 리액션이 있거든요.
뭔데 해봐. <laughs> 아, 나 미치겠다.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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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어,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